안녕하세요. 원고하기 싫어 TV입니다. 오늘도 언박싱을 할 건데요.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가 되게 음악을 좋아하는 캐릭터라서 약간 오디오 세트가 필요해요. 그래서 이번에 오디오 가챠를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원래도 오디오 세트가 필요해서 오디오 세트를 사둔 게 있긴 했는데 얼마 전에 일본의 오디오 회사인 온쿄에서 미니어처 가챠를 냈어요. 그래서 내가 기존에 원래 사둔 게 있는데 이걸 꼭 사야 할까 하고 상세 페이지를 가서 봤는데 <laughs> 확실히 오디오 회사에서 만들어서 그런가? 진짜 디테일이 장난이 아닌 거예요. 정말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결국 일단은 5세트를, 전종 세트를 구매를 하긴 했어요. 그래서 이번에 전에 샀던 토이스피릿에서 나온 보편적인 오디오 세트와 이번에 새로 나온 온쿄에서 나온 미니어처 오디오 세트를 한번 개봉해볼게요. 이번에도 헬로 스미코에서 샀습니다. 이게 이미 발매가 되어 있어서 8월 10일인가? 그때 발매됐더라고요. 네이버에 온쿄 미니어쳐 검색하면 쇼핑몰 다 뜹니다. 괜찮은 마음에 드는 쇼핑몰, 마음에 드는 가격 선택하셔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한번 뜯어볼게요. 온쿄는 사실 오디오 브랜드예요. 그래서 스피커가 유명하더라고요. 일단 알고 있던 브랜드이긴 한데 이렇게 미니어처로 볼 줄은 몰랐네요. 아시죠? 약간 70년대에서부터 2000년대까지의 가장 인기 있었던 약간 그 보편적인 모델을 하나씩 이렇게 뽑아가지고 가챠로 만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열었습니다. 이번에도 아! 뭐야 이거 오소마츠다. <laughs> 이번에도 사은품이 있는데 아무튼 오소마츠상 사은품 정말 감사합니다. 육두 한번 일단 뜯어볼게요. 촉수 때와 비슷한 촉감에 깜짝 놀랐어요. 짜잔. 저는 다 개봉이 돼서 왔을 줄 알고 바로 물건이 보일 줄 알았더니 까봐야 알겠네요. 자, 한번 그럼 하나씩 까볼게요. 이거 어떻게 까는 거야? 오, 짠. 자, 일단은 개봉 전에 상품 설명서를 먼저 볼게요. 어디 한번 봅시다. 이렇게 5종류가 있는데요. 스피커가 있고요. 레코드 플레이어, 그 다음에 앰프, 카세트 덱, 그 다음에 미니 콤보. 이거는 CD예요. CD, 테이프, 레코드, 그리고 앰프랑 스피커까지. 70년 이상의 역사가 있는, 어쨌든 온쿄에 대한 약간 이건 약간 브랜드 홍보를 위해서 만든 것 같아요. 오디오 업계는 잘 모르기 때문에 그런 디테일한 것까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저는 인형 덕후로서 이런 굿즈는 정말 <laughs> 환영입니다. 일단 먼저 깐 거.
이건 테이프 덱네요. 그리고 진짜 귀여운 게 뭔지 아세요? 제 디테일 쩔죠? 테이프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디테일 때문에 <laughs> 원래 거 가지고 있었어도 이거 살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일단은 다 개봉해볼게요. 짜잔. 그리고 상품 설명서, 스피커. 스피커는 이렇게 분해되어 있네요. 저는 이거 내가 조립할 수 있겠지? 이렇게 조사버려서 <laughs> 나올 줄 몰랐는데 그냥 넣어주지 말고 주지. <laughs> 아, 레코드. 귀엽다. 이게 레코드 판은 또 따로예요. 너무 귀엽죠? 으쌰. 그리고 이거는 앰프. 앰프 라인도 있어요. 라인을 뒤에도 꽂을 수 있어요. 너무 좋죠. 나 이거 정말 살 수밖에 없었어. 그냥 살 수밖에 없었어. <laughs> 이해하지? 정말 이거 여러분 이해하셔야 돼요. 제가 아무리 스피커 세트가 있었지만 이런 디테일 때문에 이 ONKYO 시리즈를 살 수밖에 없었어요. 이거 그거나 CD 플레이어 미니 콤보. 짜잔. CD도 있다고 들었는데 이거 이번에 CD 있다고 들었는데 CD 없니? 안에 들어있을까? 이게 CD 이거 빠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리모컨이 있습니다. 리모컨 너무 귀엽지? <laughs> 리모컨 진짜 귀여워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 둘, 셋, 스피커까지 넷, 다섯. 이렇게 총 5종류입니다. 그래서 하나하나씩 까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를 약간 사이즈가 크면 어떡하지? 그냥 이거를 되게 살까 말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그래도 퀄리티는 보장이 됐으니까 그냥 가챠 회사도 아니고 오디오 회사에서 자기들의 역사를 자랑하려고 있다가 <laughs> 이렇게 만들었는데 참 아마 만들어도 변태같이 잘 만들지 않았을까 싶어서 샀는데 진짜 변태같이 잘 만들었네요. 자, 우선은 가장 구성이 많은 콤보부터 얍! 개봉을 해서 조립을 할게요. 이 리모컨 진짜 귀여워. 너무 귀엽죠? 그래서 조립을 한번 해볼게요. CD deck. 근데 이거 어떻게 빠지는 거지? 됐다. 빠진다, 빠진다. 진짜. 딴 거부터, 딴 거부터. 조립 어떻게 하지? 이게 가챠가 가끔 왁구가 안 맞을 때가 있어가지고 진짜 이렇게 콤보예요. 그래서 이거 다시 꺼내보기로. <laughs> 제발 열려줘.
됐다. 짜잔! 자, 이렇게 CD가 뽑힙니다. CD는 안 빠지네요. 난 사실 CD가 빠질 줄 알고 조금 기대했는데 이것만 해도 어디냐 싶어요. 이따가 세트에 한번 넣어볼게요. 그 다음에 플레이어, 레코드 플레이어를 개봉을 해볼게요. 사실 레코드 플레이어는 진짜 눈에 띄면 다 사가지고 지금 한 3개 정도 있는데 <laughs> 오, 이게 제일 복고풍이네. 이거는 온쿄에서 1980년 발매된 레코드 플레이어라고 해요. 짜잔. 이렇게 해서 제가 알기로는 이게 움직인다고 알고 있거든요. 핀이 움직이는, 그렇지, 이렇게. 귀여워. 이렇게 해서 하나. 그리고 카세트 플레이어! 너무 귀여워. 이렇게 해서 제가 퀵실버를 좋아하잖아요. 근데 얘가 70년대, 80년대 <laughs> 캐릭터여가지고 카세트 테이프랑 레코드 플레이어 있으면 무조건 샀어요. 중고샵에 보인다 하면은. 되게 많은데 그게 사실 이게 좀 역대급이긴 하네요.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자, 구멍이 <laughs> 카세트 넣을 수 있는 곳이 두 개가 있고요. 이렇게 열려요. 그래서 이건 너무 안 열리니까 가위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열리잖아요. 그래서 이 귀여운 테이프 여기가 근데 잠깐만. 아, 이거 넣으니까 또 그럴싸하네. <laughs> 되게 이상하게 들어갔거든요? 근데 또 넣으니까 괜찮네. 이거 뭐야, 얘 되게 웃긴다. 이렇게 해서 어떻게 다 됐네요? <laughs> 진짜 어이없네. 이렇게 해서 테이프, 카세트 데크, 그 다음에 앰프를 열어보겠습니다. 되게 저 카세트 테이프 되게 안 들어갈 것 같아서 당황했는데 얼렁뚱땅 돼버렸네. 그리고 생각보다 가벼워요. 속은 확실히 비어있군. <laughs> 그리고 이 라인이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이렇게 라인을 꽂으래. 그냥 꽂을 수 있는 게 다 같은데요? <laughs> 딱히 뭐 라인이 꽂히긴 한다는 거. 뭔가 이런 디테일이 좋긴 한데 좀 대책이 없긴 하네. <laughs> 어이없네. 이렇게 꽂을 수 있대요. 대충 이렇게 해서 놀면 될 듯. 이렇게 대충 아무데나 꽂으면, 하지만 가벼워서 고정은 안 되네요. <laughs> 개 어이없네. 이거 뭐냐. 이거 어이없네. 조금 길을 들여놔줘야겠어요. 이렇게 좀 살짝 눌러주면. 그래, 아니, 그래도 움직여. 그만 두는 게 좋겠어. 어쨌든 이건 앰프의 라인이라는 거. 그 다음에 가장 큰 스피커를, 스피커 이거 제가 알기로는 슬라이드 돼가지고 열리던데? 근데 조립을 나한테 하라는 거야? <laughs> 지금? 저는 손재주가 없기 때문에 완성품을 사는 걸 선호합니다. 이렇게 낱개로 주면 대책이 없다고요. <laughs> 어떡하라는 거야 나한테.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세상에 이거를. 아니야, 이거는 그냥 퍼즐이다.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일단 꺼내자. 일단 꺼내고. 제가 보기에는 슬라이드가 아니라 이렇게 그냥 연출이 가능하다고 하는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라인 왁구가 있긴 있어요. 다 하나씩 라인을 꽂을 수 있는 구멍이 하나씩 있긴 있네요. 자, 그래서 일단은 앞뒤를 껴볼게요. 할 수 있다고 채우려고 하면 할 수 있다는. 오케이. 이게 홈이 있어가지고 이거 맞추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튼튼하게, 생각보다 튼튼하게 왁구가 맞네요. 그래서 이거를 원래는 이게 완성인데 이 네트를 뗐다 붙였다 할 수 있다는 그냥 그런 얘기인 것 같아. 약간 그래서 <laughs> 뭐 어쩌라고 약간 붙이다 말도 그냥 내 맘대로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어쨌든 그게 얘들이 말하는 포커스 포인트래. <laughs> 그래, 알겠어. 포커스 포인트가 생각보다 시시하네요. 역시 이렇게 가차에 큰 기대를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 그냥 이거 하나에 400엔이었나? 500엔이거든요. 그래, 내가 그런 걸 너무 큰 기대를 걸면 안 되지. 그래서 스피커, 그 다음에 테이프, 앰프, 그리고 라인, 레코드 플레이어 하고 이렇게 짠! 이렇게 5종 세트입니다. CD 플레이어 콤보.
그래서 이것만 하면 아쉬우니까 제가 기존에 샀던 오디오 가챠 세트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토이스피릿에서 나온 오디오 세트예요. 가챠 퀄리티고요. 와, 근데 이렇게 보니까 확실히 차이가 좀 나 보이는 건 있네요. 이거는 사실 제가 불이 들어와서 샀어요. 여기 스위치가 있어서 짠 하면은 이렇게 불빛이 나옵니다. 초록색이 있고 주황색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주황색을 샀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 세트인데, 이거는 이거 저도 처음 까보는데 잠깐만요. 이거는 아예 이렇게 따로따로가 아니라, 얘네처럼 따로따로가 아니라 한 세트예요. 그래서 올려놓을 수가 있거든요. 자, 제가 조립을 해놓을게요. 원래 이것도 지금 불이 나와야 되는데 배터리가 나갔나 봐. <laughs> 방전됐나 봐요. 그래서 치워놓고. 그리고 사실 DP용으로는 이게 더 좋은 것 같긴 해요. 이렇게 완전 세트거든요. 그래서 짠! 이렇게 하면은 오디오 세트인 거예요. 그리고 저는 뭘, 저 이거, 이것도 있네요. 참, 얘네가 진짜 이런 디테일을 좋아해가지고 무조건 이런 레코드판도 같이 만들어서 소품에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얘도 움직이네요. 이거 기본적으로 움직이네요. ONKYO가 특별한 게 아니에요. <laughs> 생각해보면 약간 당연히 움직여야 되는 거라고. 그래서 짠! 이렇게 한 세트예요. 가장 중요한 오비츠로이드와의 호환이 얼마나 되나, 크기 차이가 얼마나 되나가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요. 보니까 얼추 다 맞을 것 같긴 해요. 제가 촬영을 하는 미니룸을 세워서 오비츠로이드 소품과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짜잔! 네, 그래서 저의 오비츠로이드의 방 세트를 한번 일단은 세워봤고요. 좀 여러 가지 많이 놓지는 않았어요. 원래 이것보다 좀 더 소품이 많긴 한데 우선 오디오를 놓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일단 지금 여기서 소파를 빼고 한번 오디오를 넣어볼게요. 일단 얘를 치우고, 소파가 가장 커서 얘를 먼저 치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세트인 토이스피리츠의 가챠를 먼저 넣어보겠습니다. 대충 이런 크기네요. 자, 이게 토이스피리츠의 가챠 오디오 세트고요. 오디오 주인 등장. 근데 진짜 좀 작긴 작네. 조금 작다는 느낌이 들긴 하는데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괜찮은데? 자, 그러면 이제 ONKYO 단품 느낌이 강해서 이걸 어떻게 놔야 할까 고민이지만 일단은 다 그냥 놔볼게요. 거의 이건 집이 아니라 <laughs> 오디오 파는 가게 아니야? 아 진짜. 짠, 이렇게. 이게 가챠라서 그런지 둘 다 사이즈가 별로 그렇게 차이는 안 나네요. 왼쪽이 토이스피릿사에서 나온 오디오 가챠고요. 오른쪽이 8월 10일? 네, 비교적 최근에 발매된 오디오 회사 온쿄의 미니어처입니다. 사이즈로 봤을 때는 그렇게 차이는 없는데 사실 육안으로 봤을 때는 퀄리티 차이가 좀 나요. 왜냐하면 이 왼쪽에 토이스피릿 거는 좀 광이 나는 딱 가챠 티가 좀 많이 나요. 근데 이제 ONKYO 거는 확실히 퀄리티가 좀 남다르긴 해요. 네, 이거는 취향 문제라서 둘 중에 가장 마음에 드시는 걸로 구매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